여러분, 깜깜한 방 안에 작은 불빛이 켜졌을 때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작은 불빛 하나만으로도 방 안이 훨씬 환해지지요. 작고 소박한 빛 하나라도 공간이 금세 환해지듯 우리 마음에도 그런 따뜻한 빛이 있습니다. 슬픔이나 외로움, 두려움 속에 있을 때에도 그 빛은 꺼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안에 그 빛, 희망을 믿어주세요.
안녕하세요. 방주순복음교회 담임 목사 신정욱입니다.
파주 기독교 총연합회 총회장 김정훈입니다.
경기도 기독교 총연합회 대표 총회장으로 있는 윤호균 목사입니다.
십자가라고 생각합니다. 십자가에는 하나님의 사랑도 나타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은 이웃 사랑에 대한 실천도 분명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이러한 어떤 십자가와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그리고 이웃 사랑에 대한 실천이 생명 존중에 우리 기독교의 중요한 의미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인간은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생명과 삶이 매우 존엄합니다. 그래서 모든 생명을 사랑하고 보호해야 하고요. 어떤 경우에도 생명을 해치는 행위는 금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생명 존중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만큼 기독교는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고 그 생명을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그것이 바로 기독교의 본질이라고 하겠습니다.
힘든 시기나 상황 속에 놓여 있는 분들은 정말 힘들 겁니다. 저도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표현상으로는 좀 숨 쉬는 것도 귀찮다, 아니면 뭐 내일 태양이 안 떠올랐으면 좋겠다라는 시기도 있었습니다. 지나가서 이제 깨닫게 되었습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가고 난 뒤에 아, 과정이었구나. 힘들고 어려운 시기, 지금 힘든 이 시기를 과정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고 어, 이 또한 지나갈 것이다라고 한번 생각의 전환을 해 보시기를 예, 부탁드립니다.
당신 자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러니 자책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너무 잘하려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치고 힘들 때는 잠시 멈춰 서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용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영혼 그리고 육체를 주셨을 때 가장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고 귀하게 여기는 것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그러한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어떤 악조건 속에 있는 환경이라 할지라도 자신의 몸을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이 창조의 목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생명 존중의 실천은 일부 단체나 뭐 국가의 정책이나 일부 정치가들로 인해서 갑작스럽게 새롭게 생명 존중의 어떤 그 붐이 일어나거나 그러기는 힘들 것입니다. 어, 많은 관심과 많은 노력들이 계속해서 이어질 때 생명 존중에 대한 인식과 사랑이 바뀌게 될 것입니다.
에, 우리에게 주어진 고귀한 생명의 가치와 행복의 실현을 위해서는 내 생명이 참으로 소중하다. 누구보다 나를 아끼고 사랑하며 살아야 되고요. 나나 이웃의 생명을 보호하려고 힘쓰고 애쓰셔야 합니다. 내 주변에서 작고 사소하게 보이는 일부터 실천하면 됩니다.
우리 경기도에 거주하시는 모든 도민 여러분, 힘내시고 항상 우리 경기도에 가장 살기 좋은 도로 우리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희망과 용기를 가지시기를 간절하게 당부드립니다.
살아줘서
살아줘서
살아주셔서 고맙습니다. 당신은
당신은 소중한
당신은 소중한
소중한 존재입니다.
존재입니다.
존재입니다.